Hi. <laughs> 안녕.
안녕.
너에게 취해 난 이 밤에 취해.
<laughs> 그래가지고 오빠 뭐 하는 건데 이번에?
곡이 있는데 작업을 해놨어. 그걸 부탁하려고 나 불렀지.
뭐 해줄 건데?
다 해야지. 음식 달라면 음식 주고 다 해야지.
어떤 주제로 하려고 오빠?
또 옛날 추억이 좀 내가 생각이 나더라고. 그래서 한 십구 세.
응.
주제는 십구 세예요. 그때 저를 좀 생각을 하면서 해주고 싶었던 말들, 그때 친구들한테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많이 하고 싶었어요. 이게 나 학창시절 때 졸업 앨범. 뭐 나야?
얀키다! 오, 아 근데 오빠 인기 좀 있었겠는데 어릴 때?
아 그럼 그럼 이때 이때 뭐 윤계상, 유지태 이런 얘기다.
말랐다네 이때는.
어, 일찍 컸어.
응.
일찍 크고 그다음부터 안 컸어. 아무튼 이때 이제 생각이 나니까 이때 나한테도 좀 말할 수 있는 거, 그 사람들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면 좋을 것 같아.
응.
생각나지 갑자기? 응, 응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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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Music Network, Mnet.